막귀도 놀란 고음질, 가볍고 시원한 오픈형 이어폰 탑쓰리. 이 제품은 오픈이어 헤드폰 TWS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는데요. 특히 음질이 뛰어나고 소음 차단 효과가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오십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야간 달리기나 스포츠 활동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사실 케이스가 다소 큰 편이라는 피드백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착용감이나 밀착력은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해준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함께 운동 시 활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실용적인 스포츠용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 SoundPEATS GoFree 투 오픈 이어 헤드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편안한 착용감과 고해상도 사운드를 자랑하는데요. 특히 베이스 부스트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연결 안정성과 음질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삼십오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고 저지연 게임 모드가 있어 게이머들에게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으로 활동적인 사용자에게도 완벽하게 맞는 디자인이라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SoundPEATS 앱을 통해 개인 맞춤형 오디오 경험을 제공할 수 있어 사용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토조 오픈버즈 오더블유에스는 정말 매력적인 무선 이어폰입니다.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착용감이 뛰어나고 소리 품질도 상당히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며 스포츠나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강점입니다. 배터리 수명도 열두 시간으로 꽤 넉넉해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가격이 국내물보다 저렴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통화 품질은 아직 확인해보지 않은 분들이 많지만 전반적으로 사용자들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